Holy Five. 날마다 말씀 안에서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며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1년 1독을 기준으로 하루 서너 장의 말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거룩한 파이팅을 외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71편에서 73편까지의 말씀입니다. 71편에서는 고난에 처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직접적인 인도가 없다 해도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바라보고 있습니다. 먼저는 진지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위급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숙고하며 탄원하고 있습니다. 이어 하나님을 향해 신뢰의 제물을 가지고 가는 모습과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며 기쁨과 환희의 찬양을 드립니다. 나이가 들어 늙고 쇠약해진 상황에서 반역자들에게도 쫓기고 있는 가운데 희망을 잃지 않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과거의 모든 과정 속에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은혜 안에서 승리합니다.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승리케 하신 하나님, 사울의 공격 속에서 보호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기쁨이 있습니다. 72편은 솔로몬의 시로서 통치 당시의 번영을 묘사하면서 장차 도래할 메시아 왕국의 번영을 예시하는 중의적 의미입니다. 먼저는 왕의 통치를 이야기하면서 왕의 특징인 의와 공의, 가난한 자를 도움, 평강의 축복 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어 하나님 나라의 의로운 통치 속에서 나라 안뿐만 아니라 만민 앞에 드러난 왕의 권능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왕의 영원한 자비와 영광을 다루면서 영원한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자신과 후손들에게 지혜를 구하면서 통치자에게 허락하신 지혜 가운데 가난한 백성들을 다스릴 수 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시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는 내용으로 영원하고 완전한 왕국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73편에서는 제3권의 첫 번째 시로서 아삽의 시이며 악인들의 형통함을 극복하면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는 내용입니다. 먼저는 악인의 형통에 대해 낙담하면서 이해하지 못하는 심정을 구체적으로 솔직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어 앞부분의 고민들에 대하여 악인과 의인의 궁극적 운명을 생각하면서 신앙적인 해답을 발견하게 됩니다. 악인들의 형통함을 바라보는 것은 고통이지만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끊어질 것을 알기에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세상과 타협하여 잠깐의 쾌락과 형통을 누릴 것인지와 하나님께 순종하여 영원한 복을 받을 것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특히 저자가 괴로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진리를 깨닫게 되는데 이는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지혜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시편 72편 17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솔로몬의 고백 속에 왕의 번영과 풍족함을 말하면서 동시에 영원하고 완전한 번영과 풍족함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솔로몬 왕의 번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왕의 권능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의 왕들은 한시적으로 자신들의 욕심에 따라 통치하지만 영원한 왕의 모습은 공의로 온전히 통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언약과 구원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의 왕들이 자신들의 욕심에 따라 통치하는 것을 바라보거나 기대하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영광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나라를 꿈꾸며 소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땅에 수많은 왕들과 리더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끌어가는 이 세상 속에는 현실에 안주한 또한 제한된 인생 가운데 나타나는 나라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드러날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거하는 완전한 나라입니다. 오늘 또 Holy Five.